우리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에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보고 들은 것을 전하고 싶습니다. 보고 들은 것을 전하고 싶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지금 세례 요한은 왕 헤롯 안디바에 의해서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 세례를 베푼 선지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사역하실 때에는 세례 요한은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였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각처로 퍼지자 감옥에 갇혀 있는 세례 요한에게도 그의 제자들을 통해서 전달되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설교를 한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켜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라 생각하지 말라라고 설교를 했습니다. 누구에게 이런 설교를 한 것입니까? 바리새인들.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이면서 가장 경건하다라고 알려졌던 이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을 향해서도요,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너희가 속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자부하지 말라라고 설교를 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의 설교는 매우 직선적입니다. 다이렉트로 설교를 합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의 성격은 어떠하였을까요? 매우 솔직한 사람이죠. 세례 요한은 매우 솔직한 사람이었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었던 세례 요한은 두 제자를 예수님께 보내죠. 무엇이라고 묻습니까? 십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라고 물어요. 아주 다이렉트로 묻죠. 이 말은 예수님이 메시아 그리스도이십니까? 라고 묻는 거죠. 당신이 그리스도이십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계속해서 내 다음으로 오실 이가 그리스도이시다, 메시아라고 설교를 했거든요. 마가복음 일 장 칠 절을 보게 되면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이 많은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도 풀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라고 말했어요. 내 다음에 오실 일은 큰 능력을 가지고 오실 메시아라고 말씀을 했던 거죠. 요한복음 일 장 삼십 절에도 세례 요한은 자기가 말한 그이가 제자들이 저분이 누굽니까? 라고 물을 때 저분이 바로 메시아라고 말했어요. 예수님을 향해서 메시아라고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도요, 세례 요한이 증거하는 그이가 예수님이라고 나중에 설교를 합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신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라고 증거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능력의 사역을 직접 목격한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사역하실 때, 갈릴리 사역을 하실 때에는 예수님은 본격적으로 사역하신 곳이 갈릴리 지방 사역이거든요. 근데 세례 요한의 사역은 요단강을 중심으로 한 유대 지방과 베레아 지방을 중심으로 사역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사역하신 갈릴리 사역을 세례 요한은 감옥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직접 보지 못하고 제자들을 통해서 그 소문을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자 신뢰할 만한 두 제자를 보낸 거예요. 이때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을 치료하고 고치고 계셨습니다. 이것은 이미 세례 요한이 증거하던 거죠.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많은 능력을 가지신 이다. 많은 능력을 가지신 이다 라고 증거했기 때문이죠. 이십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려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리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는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지금 너희가 보고 들은 것을 전하라라고 말을 해요. 보고 들은 것을 전하는 사람이 뭐죠? 그게 바로 증인입니다. 증인, 증인이에요. 세례 요한의 두 제자는 예수님의 사역을 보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그들이 보고 들은 것을 세례 요한에게 뭘로써요? 증인으로서 전하는 거예요. 직접 눈으로 보고 들은 것을 증인으로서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들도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보고 증인으로서 그들이 살았어요.
교회가요, 힘이 있을 때는 언제입니까? 증인으로서 살아갈 때요. 증인으로서 살아갈 때요. 증인으로서 살아갈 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믿음의 형제들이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것을 보고 들은 복음을 증인으로 살아갈 때 교회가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교회는 예수님께서 세우신 예수님의 기관이죠. 예수님의 사역의 연장선에 있는 기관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하는 것도 너희가 할 것이요 나보다 더 큰 일을 행할 것이라 라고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은 사도들을 통해서 이어져 갔고 지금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이어져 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교회 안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증거가 있는지요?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증거가 있는지요? 우리 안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고 들으며 증인으로서 세상을 향하여 나가는 사람이 있는지요? 예수님께서 치유하시는 환자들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죠. 보지 못하는 맹인들, 못 걷는 사람들, 나병 환자들, 귀머거리들, 죽은 자들을 살리시고 또 가난한 자에게 소망의 복음을 전하시고, 이 모든 일들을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제가 이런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도 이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계실 것입니다. 다만 병의 중함과 경함이 다를 뿐이죠. 시력이 좋지 않아서 기도를 부탁한 분도 계시고요. 다리 관절이라든가 무릎이라든가 어깨가 안 좋아서 기도를 부탁한 분도 계시고요. 나병은 피부병이지만 이 당시에 참 고치기 힘든 병 중에 하나였습니다. 과거의 나병처럼 암이라든지 오랫동안 지병, 계속해서 나를 괴롭히는 지병의 치유를 부탁한 분도 계십니다. 육체적인 죽음처럼 죽음을 기다리며 사는 노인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고통하는 사람들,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당시에 가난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평생 가난이었습니다. 가난은 이어지는 상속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역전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수많은 소망의 복음을 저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있는지요? 예수님의 사역의 능력을 물려받아서 우리 교회는 사역하고 있는지요? 저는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한 사역의 능력이 나타날 때 보고 들은 것을 전할 수 있는 거예요. 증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거죠. 목숨 내걸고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성경학자는 이것은 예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다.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심을 증거하기 위해서 하신 일이다. 맞습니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우리 현대 교회가 이것을 행하는 것은 한계가 있다라고 말하는 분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초대교회라든가 사도들, 일반 성도들도 많은 기적을 행하였습니다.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일을 행했습니다. 거기에 또 그 능력이 제한된다. 그 당시에 초기에 사역과 복음을 위해서 그 일을 행하게 하셨다라고 제한적으로 해석하는 성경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고작 내세의 천국만 바라보고 살아야 할까요? 미래에 앞으로 오는 천국만 기다리면서 살아야 될까요? 우리가 이 땅에 예수님께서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능력을 증거했던 증인들이 행했던 그 능력이 우리 교회는 없어야 될까요? 예수님은 요한의 제자들이 지금 이 시간에 보고 들은 것을 전하라, 보고 들은 것을 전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지금 일어난 하나님의 일을 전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세례 요한은 당신이 아니라면 다른 일을 기다릴까라고 묻죠. 우리도 다른 때 천국에서 일어날 것을 기다리며 살아야 됩니까? 한 번쯤 잠시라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영생의 능력을 지금 맛볼 수는 없습니까? 라고 물을 수는 없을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주님 찾아와서 붙들고 있는 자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긍휼과 자비를 베푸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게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있습니다. 각종 병들이 낫고 있습니다. 정신적으로 고통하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절망하던 자들이 다시 소망을 가지고 인생 방향이 변화되었습니다 라고 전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내가 보고 들은 것을 전합니다. 다른 사람에게도 지금 당신이 보고 들은 것을 전하십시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우리 자신이 되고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기도합니다. 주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하시고 복음을 전하시고 수많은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악귀에 들린 자들을 자유케 하시고 소망이 없는 자들에게, 가난한 자들에게 소망의 복음을, 구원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 능력의 증인들로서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이 변화되어지고 땅끝까지 전하였습니다. 그들이 보고 들은 것을 전하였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이런 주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능력이 우리 교회 안에 임하여서 하나님 인생이 바뀌게 하여 주시고 병든 자가 낫게 하여 주시고 마음에 우울하고 잠 못 자고 힘들어하는 영혼들이 다시 한번 예수님이 주시는 그 평안과 기쁨과 즐거움으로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천국만 기다리던 인생이 이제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외치고 천국 복음을 외치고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